나도 누군가에게 상처였을까? 상처는 받은 사람이 오래 기억한다. 우리는 상처받은 기억을 오래 붙잡고 살아갑니다. 누가 나를 아프게 했고 누가 내 마음을 몰라줬는지. 하지만 가끔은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죠. 혹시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였을까? 첫째, 무심한 말이 누군가에겐 깊은 상처였다. 그땐 그냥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상대가 웃길래 괜찮은 줄 알았죠. 그런데 돌아보면 그 사람은 집에 돌아가서 혼자 마음 아파했을지도 모릅니다. 나에겐 별뜻 없는 말 한마디가 그 사람에겐 오래도록 잊히지 않는 상처였을 수 있죠. 둘째, 바쁘다는 이유로 지나쳤던 마음들. 괜찮아 보여서 그냥 넘겼어. 그 사람은 강한 사람이니까. 우리는 그렇게 말하며 누군가의 힘겨운 신호를 지나치곤 했습니다. 그때 한 번만 더 마음을 써줬다면 그 사람은 덜 외로웠을지도 모릅니다. 셋째, 상처를 받은 사람이 오래 기억한다. 상처를 받은 사람은 잊지 못하지만 상처를 준 사람은 기억조차 못합니다. 그래서 더 아프고 더 서운하죠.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나는 문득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혹시 나도 그런 사람이었을까 하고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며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나도 모르게 던진 말, 무심히 넘긴 표정 하나, 아무 생각 없이 지나친 행동이 어떤 사람에겐 오래 남는 안 좋은 기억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상처받은 기억만이 아니라 상처 줬을지도 모를 기억까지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그 순간 우리는 조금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